우리 국기를 한번 들고 예수는 그리스도는 아멘. 오늘은 교회를 살릴 여제자입니다. 브리스가는 교회를 살린 여제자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선교회원들은 교회를 살릴 여제자들입니다. 제가 항상 그 선교를 갈 때에 월요일날 비행기를 타면 그때부터 그 다음 주 설교 준비를 다 마무리하고, 그리고 한 주간 동안에 현장에서 기도하면서 이제 점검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 월요일 날은 비행기를 타고 메시지 준비를 이제 끝내놓고 2부, 3부 여선교 헌신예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메시지를 방향을 이제 이렇게 가닥을 딱 잡았는데 이 컴퓨터가 안 되는 거예요. 작동이. 그래서 이제 현장에 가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성령의 인도였습니다. 우리 이현정 장로님, 예명수 권사님 같이 동행해서 사역을 하는 딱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딱 주셨어요. 그게 오늘 3부 메시지입니다. 자, 우리 이제 교회 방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전 교인들이 구원의 길을 훈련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전 세계 선교 현장을 다니면서 구원의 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 실감합니다. 성경 66권의 압축이 구원의 길인데 이 비밀을 말해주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십자가의 메시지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랬거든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다면 이 구원의 길은 그야말로 사람이 죽고 사는 갈림길 아닙니까? 구원 갈림길 아니자, 갈림길이 맞잖아요. 죽고 사는 갈림길. 그런데 지금 전 세계 목회자나 중직자들이 구원의 길 자체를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전 교인을 이제 구원의 길 강사로 훈련해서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도 정확한 복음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야 되겠다. 이래 시작한 게 우리가 이제 구원의 길 훈련이란 말이죠. 그리고 지금 이제 성경 읽기 챌린지를 우리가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강단의 메시지를 계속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이 맞는지 안 맞는지 우리 두 눈으로 성경을 가지고 또 확인해야 돼요. 그 베레아 사람들이 그랬단 말이에요. 딱 말씀 듣고 집에 돌아가면 말씀이 그러한가 해서 성경을 상고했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의심해서가 아니라 자기들의 확신을 갖기 위해서 설교를 들으면 집에 돌아가서 하나님 성경을 다시 상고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신앙생활이 되어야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 그 사이에 개입되는 게 뭐예요? 전부 내 것이 다 개입되잖아요. 내 것이 개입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중심의 인본주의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지금 이제 국기를 지금 의자마다 꽂아놓고 우리가 예배 때마다 지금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 거는 모든 성도가 선교사여야 된다. 가는 선교사냐, 보내는 선교사냐, 안 그러면 차세대 선교사냐. 이거는 제가 주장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 메시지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시리라. 예수님의 제자라면 아멘 해야 되잖아요. 예수님 제자 아니면 이 말씀 아무 상관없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가느냐 보내느냐 키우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 결국 뭡니까? 전도할 제자, 선교할 제자를 세우신 거예요.
교회 부흥시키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네 번째는 뭐냐? 전 교인을 우리는 메신저로 세워야 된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시간부터 제가 이제 이 메시지를 하는데 한 10년은 이 메시지, 복음 메시지 들은 사람들처럼 집중을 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지금 우리 교사들이 목요일마다 헌신한 결과다. 우리 중직자들이 헌신한 결과다. 얘는 복음을 계속 들으니까 뭐가 생겼어요? 믿음이 생기잖아요. 복음이 계속 선포되니까 흑암이 꺾이잖아요. 그러니까 집중이 얼마나 잘 되는지 여러분 앞에 딱 서면 딱 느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메시지하기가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이 중자 장로님하고 권사님하고 그런 포럼을 했다니까, 거기서도 제가. 근데 어떤 데 가보면 목사님들 세미나인데 정말로 막 힘들어요. 메시지가 안 들어가니까. 근데 이게 진짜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전 성도가 이제 앞으로는 이 메신저로 서야 돼요. 그래야 이 교회가 삽니다. 안 그러면 있잖아요. 이 듣기만 하면 있잖아요. 사람이 수동적인 사람이 되어져요. 듣기만 하면 아멘은 잘하는데 돌아서면 딴소리하고 그래요. 근데 진짜 내가 메신저로 딱 서려고 준비할 때부터 성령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 제가 시간표 따라서 이제 이렇게 하나님 문을 열어주실 건데 아마 이제 계속해서 이런 그 줌으로 훈련할 수 있는 문들이 또 열릴 겁니다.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는 몇 분씩 몇 분씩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팀을 짜가지고 한 나라를 아예 섬기도록 만들려고 그래요. 한 나라를 아예 섬기도록. 그리고 이제 제가 그러다가 이렇게 쭉 이렇게 줌으로 훈련하다가 그리고 이제 1년에 한 번 정도는 또 직접 가서 집중훈련을 또 이렇게 하고 또 돌아오면 줌으로 훈련하고. 이게 누구의 사역이냐면 사실은 바울이 그렇게 했던 사역입니다. 바울이 사역을 하고 돌아오면 뭐를 썼어요? 편지를 써서 보냈잖아요. 그 시대는 그것밖에 없어요. 미디어가 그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편지를 직접 써서 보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실시간으로 우리가 줌으로 그냥 쌍방향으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됐잖아요. 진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뭐 연수가 이 세상에 많이 남지 않았잖아요. 아직도 뭐 오래 살 사람도 있지만 한번 나는 우리 예명수 권사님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진짜 약하시잖아요. 체력이.
근데 뭐 팔팔 날라요. 그냥 아주 그 현장에 가셨더니. 그래서 제가 선교 체질이라고 그랬거든. 이야, 그러니까 목사님들도 충격받아요. 75세라고 그러니까 충격받아버려요. 아니, 벤자민 목사가 제일 나이가 많은데. 근데 거기 이제 더 많은 연세가 많으신 목사님이 오셨는데 50년 신앙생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앞에 나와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구원받았다고. 제가 메시지 할 때마다, 구원의 길 할 때마다 뭐 했어요? 영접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나와서 그런 간증을 하는 거예요. 이제 자기가 구원받았다. 물론 이제 구원받아, 앞에서 구원받은 지금 그 성령의 역사니까 우리가 뭐 판단할 수는 없지만 그만큼 확신이 생겼다는 말이에요. 메시지를 확실한 메시지를 들으니까 확신이 딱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진짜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하여튼 강사로 이제는 이 메신저로 세워져서 전 세계 교회를 섬겨야 됩니다. 오늘 또 이제 그 말씀이 나옵니다. 지금 이 시대의 문제, 그리고 앞으로 지금 이 전 세계 이 문제가 뭐냐면 목회 그리고 신학에 굉장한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여러분 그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볼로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은 언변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나오죠. 언변이 좋은 사람이다. 언변이 좋다는 말은 뭐예요? 말을 잘한다는 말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이 사람 목회자이기 때문에 설교를 잘한다는 거예요. 아주 그것도 대중을 움직일 수 있는 설교가라는 말입니다. 이 사람 설교를 들으면 막 사람들이 막 움직여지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들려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원체 말을 잘하니까. 그래서 교회도 부흥되고 뭐 좋잖아요. 그러면 교회 부흥되면 또 좀 폼도 잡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그러냐면 성경에 능통한 자다. 그 말은 굉장히 성경 박사라 이 말이에요.
뭐 지금 말하면 신학 박사, 뭐 목회학 박사, 뭐 이런 정도 사람이라는 거죠. 아주 성경에 굉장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이렇게 있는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냐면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웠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새가족이 아니고 신앙의 연조가 굉장히 깊은 사람입니다. 오래전에 일찍부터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했던 사람입니다. 뭐 모태 신앙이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냐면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관하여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따름이라. 여러분, 진짜 복음을 잘 이해를 못하고 있고 이게 이제 굉장히 큰 문제잖아요. 아무리 설교 잘하면 뭐합니까? 아무리 언변이 좋으면 뭐합니까? 복음을 제대로 모르면, 아무리 성경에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복음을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신앙생활의 연조가 길다 할지라도 복음 모르면 뭐합니까? 여러분, 현장에서 전도하다 보면 이런 분들 많이 만날 거예요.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잖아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옮고 뭐 식당계 3년이면 라면 끓인다고 막 그러는데, 이 정도 수준 되면은 얼마나 훌륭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까? 얼마나 훌륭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까? 이런데도 이걸 들으려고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사람들이 모인단 말이에요. 이런 목회자를 굉장히 사람들이 선호합니다. 그래서 대형교회는 박사학위 없으면 아예 초청 대상도 아니에요. 그 신학 박사 어디서 받아오느냐? 저기 유럽, 독일 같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서 받아옵니다. 그런데 그 독일이나 유럽 가면 교회 다 문 닫고 있잖아요. 거기서 신학을 해온 목사를 학위 있다고 초청한단 말이에요. 누구 같은 사람 원하느냐? 아볼로 같은 사람 원하는 거예요. 아볼로 같은 사람. 아볼로 같은 목회자를 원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게 지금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문제 중에 문제잖아요. 이때 이제 지금부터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제자의 헌신이 나옵니다. 이때 한 여제자의 헌신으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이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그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아볼로가 메시지를 들어요. 들어보니까 이 복음 가진 제자 아닙니까? 바울의 제자 아닙니까? 바울에게 얼마나 확실한 복음을 딱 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듣는 즉시로 이 메시지 분석이 딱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메시지 들어도요, 분별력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메시지 아멘해요. 무조건 아멘합니다. 메시지 분별 자체를 못해요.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 이거는 문제죠. 그런데 분별을 할 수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딱 들으면 이게 복음인지 아닌지 분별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니, 교회 가까운 데도 많은데 왜 멀리 가느냐 막 이런 사람도 있어요. 밥 먹으러는 멀리 가면서 참 얼마나, 나는 우리 여기 송목사 앞에 계셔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송목사님 신학하시고 목사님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목사님들이 앞자리 맨 앞자리 매주 앉으셔가지고 이렇게 메시지 겸손하게 받으시는 게 아무나 못해. 이게 목사님들은 항상 뒤에 또 아니야, 오늘 메시지 잘하나 못하나 보자 이러지. 막 아멘, 목사님들이 아멘 하고 막 이렇게 못한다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들어보니까 분석이 딱 되잖아요. 아니, 저렇게 중요한 자리에서 메시지 하는 분이 복음 말하지 않고 좀 자꾸 세례 요한의 세례만 자꾸 이야기하고 예수 이야기하면서 복음만 이야기 안 하고 말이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 모셔다가 뭘 하냐? 팀 사역을 딱 하는 거예요. 팀 사역을 해요. 아, 참나 이게 멋있는 제자다. 멋있는 제자. 아니, 성경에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뭐 설명을 길게 할 필요도 없어요. 아볼로를 데려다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야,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 참 이 아볼로 이 목회자도 지금 말 아볼로 목사님도 이런 중직자, 이런 여제자를 만난 게 큰 축복이죠. 아, 그래가지고 팀 사역 딱 받았는데 하나님의 도를 그냥 다 거기서 깨닫게 된 거예요. 중직자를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여제자를 통해 깨닫게 된 거예요. 여선교사를 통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제가 우리 장로님, 권사님 구원의 길을 쳐 하는데 목사님들이 충격을 받아버렸다니까. 제가 했으면 아, 목사님이니까 저렇게 하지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중직자들이 딱 서가지고 구원의 길을 걸어가면서 통역 세워놓고 말이죠, 메시지를 하니까 완전히 충격받아버린 거예요. 딱 이 지금 그래서 제가 선교 현장에 이 말씀을 제가 받았단 말이에요. 선교 현장에서. 그래서 우리 여제자들을 통해서도 전 세계 지금 우리 목회자들 변화시킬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목회자가 겸손해야 이것도 또 가능하고 또 이 중직자가 겸손하게 섬기는 마음으로 해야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 팀 사역은. 양쪽 중에 한쪽이라도 교만해 버리면 이루어지질 않아, 이거 자체가. 그래서 그 여러분 그 막 또 이제 우리가 예를 든다면은 평신도가 복음 전했는데 목사님이 깨달았다고 그러지 뭐 그러니까 또 교만해져 가지고 이야 이거 목사님을 내가 그냥 뒤집어 놨어 이러면 안 되잖아 또. <laughs> 그러니까 겸손하게, 겸손하게. 그러니까 브리스가 이 얼마나 겸손하게 했으면 이 훌륭한 사람이, 이 훌륭한 목회자가 무릎을 꿇었겠냐 이 말에 한마디로 말하면. 그래서 뭐를 설명했다 이 말이에요. 구원의 길을 설명했다 이 말이에요. 구원의 길이 뭡니까? 이게 하나님의 도 아닙니까? 사단에게 해방받는 길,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는 길, 지옥에서 해방받는 길, 구원의 길. 저는 우리 렘넌트들한테 뭐 많은 메시지가 필요 없다. 구원의 길은 끝이다 이거 한마디로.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막 구원의 길을 매일같이 한다고 해서 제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요거 딱 깨닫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이 작은 변화가 큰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이 지구 한 모퉁이에서 일어난 이 작은 변화가 큰 역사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처음부터 막 크게 막 생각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 브라질에서 나비 한 마리가 막 날개짓을 하는데 그 나비 한 마리 날개짓 한다고 해서 뭐 부채처럼 우리에게 시원해집니까? 근데 이게 갈수록 이게 파장이 생겨가지고 미국의 허리케인 된단 말이에요. 그 막 집도 날아가 버리고 막 자동차 날아가 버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작은 시작이 이렇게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역사가 일어나고 있냐? 이 강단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강단에서부터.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28절입니다. 28절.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완전히 그 아볼로 목사의 메시지가 달라져 버린 거예요. 뭐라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팀사역 딱 받고 나니까, 하나님의 도를 딱 깨닫고 나니까 메시지가 달라져 버린 거예요. 강단이 살아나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 변화입니까? 강단이 변화돼 버렸다니까. 아니 저 여제자의 헌신을 통해서 강단이 변화돼 버린 거예요. 목회가 변화된다니까요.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중직자분들, 여선교회분들 다 준비하세요. 이제는 앞으로 막 전 세계 이제 문들이 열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 세계 줌으로 메시지를 내보내는 이제 시간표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겸손하게 목사님들 딱 들어오면 메시지 하면 됩니다. 지금 우리 인도네시아 매주 여러분들한테 자 변화가 막 되잖아요. 변화가 되기 시작하잖아요. 목요일날 태국, 그 다음에 중국 제자들 들어오잖아요. 매주 메시지를 하니까 변화되잖아요. 목요일날 인도 이번에 가서 확인하셨잖아요. 우리 중직자분들 가서 확인하셨잖아. 얼마나 집중하는지. 이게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요. 그럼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 방향이 지금 제대로 가고 있어요? 안 가고 있어요? 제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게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가 여기에 올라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서울 가려면 서울 가는 기차에 몸만 실으면 돼요. 부산 가는 기차를 타고 왜 서울 안 가냐고 소리쳐봐요. 자기만 바보 되는 거지.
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한 사람의 변화가 교회 변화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 한 사람이 변화되면 교회가 변화돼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모든 성도가 다 살아난다는 말 아닙니까? 그러면 뭡니까? 또 다시 보세요. 그러면 이 성도가 평일에 현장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현장 변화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현장 변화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큰 파장이 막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이 작은 헌신이. 그러면 이 안에 뭐가 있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뭐가 변화됩니까? 미래까지 전부 변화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번 이 메시지는 특히 제가 선교 현장에서 하나님이 우리 중직자 두 분이 가셨기 때문에 하나님 거기에 확실하게 딱 하나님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렘넌트들을 차세대 선교사로 우리가 영적 서밋으로 키워서 237 나라와 5천 종족에 우리가 파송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뭐 이 땅에 여러분들은 오래 사셔야 돼요. 오래 사셔야 돼요. 므두셀라 같이 막 오래 살 수는 없지만 왜 오래 살아야 되느냐? 여러분처럼 복음 가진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래 살아야 돼요. 그래서 좀 건강 관리 잘 하시고 음식도 아무거나 먹지 마시고 좀 가려서 좀 드시고 그래가지고 건강 관리도 하시고 막 제발 좀 운동 좀 하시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오래 쓰임 받으려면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역사 일어날수록 겸손해야 돼요. 복음을 깨달아가면 갈수록 겸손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 오히려 곡식도 한번 보세요. 가을철이니까 이제 벼가 막 익어가잖아요. 벼 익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안녕하세요 하잖아요. 이렇게 고개 푹 숙이죠. 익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해요? 뻣뻣하게 딱 기부 싼 것처럼 딱 들고 서 있잖아요. 이렇게 익어가면 익어갈수록 고개 숙여가지고. 진짜 우리가 복음을 알면 알수록 겸손해지고, 아멘. 역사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우리가 겸손해지고, 그래야만이 우리가 지속적으로 쓰임받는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역 언제 끝나느냐? 교만해지면 끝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그 사역을 지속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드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선교회가 지금까지도 인도 잘 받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정확하게 세밀하게 성령 인도 받으셔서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을 홀로 받으시고 주님께서 우리 여제자 브리스가를 통해서 아볼로라는 목회자 한 사람을 변화시켰는데 이게 교회 변화로, 현장의 변화로, 전 미래 변화까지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 여선교회 헌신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재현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겸손하게 겸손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